최근 미국 오바마 대통령이 경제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한 가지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대책본부를 구성했습니다. 지구상에서 오천만 년 넘게 살아왔지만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이것. 바로 꿀벌 때문입니다. 이천육 년 미국 플로리다의 양봉농장에서 갑자기 사라지기 시작한 꿀벌이 현재 스물두 개 주 이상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하는 이상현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꿀을 따러 나간 벌들이 집으로 돌아오지 못해 벌집이 붕괴하는 이른바 군집 붕괴 현상인 겁니다. 벌은 지구 자기장을 이용해 방향을 인지하고 이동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벌의 신경계를 마비시키는 농약과 각종 화학물, 벌보다 강한 유전자 조작식물과 바이러스, 그리고 벌의 방향 감각을 방해하는 각종 무선 장비들의 전자파 등이 벌의 행로를 무너뜨린 원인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돌아오지 못하는 꿀벌의 수가 급증할수록 벌집의 수는 급감하고 있는 거죠. 지난 이십 일 사안의 심각성을 느낀 오바마 대통령은 농업부에 꿀벌을 보호할 방법을 강구하라고 주문했고, 이를 위해 오천만 달러의 예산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국가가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꿀벌 구하기에 나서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This is our life with bees. And this is our life without bees. Bees are the most important pollinators of our fruits and vegetables and flowers and crops like alfalfa hay that feed our farm animals.
그린피스에 따르면 우리가 먹는 음식의 삼분의 일이 곤충의 수분에 의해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세계 식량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백 대 농작물 중 꿀벌에 의해 수정되는 작물은 칠십일 퍼센트나 된다고 하는데요. 다시 말해서 꿀벌이 사라진다면 우리가 먹는 농작물의 칠십일 퍼센트가 사라진다는 뜻이고 당장 식량 부족 상황에 놓이게 된다는 거죠. 노동가치 연간 삼백칠십삼조 원, 유럽 내 경제적 지위 삼 위. 꿀벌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 이상입니다. 꿀벌의 감소는 이미 오래전부터 전 세계적으로 시작되고 있었는데요. 이천십 년부터 사십오 퍼센트가 감소한 영국을 비롯해 천구백팔십오 년 이래로 벌이 이십오 퍼센트나 감소한 유럽은 이천십 년 벌 보호 전략을 발표하고 지난해에는 벌의 치명적인 살충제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It's not just the honeybee. I mean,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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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the, the, the pesticides are dealing with all pollinators, and that pollinators are absolutely critical to, to um, a good crop yields. If
천구백육십이 년 레이첼 카슨은 침묵의 봄이라는 책을 통해 봄이면 어김없이 돌아오던 동물들이 사라져가는 상황을 경고했습니다. 과학자들 역시 이런 추세라면 앞으로 지구상 생물종의 이십오 퍼센트가 사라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침묵의 미래를 맞이하지 않기 위한 고민이 진정으로 필요해.